그만. 떼탈출이 더 많네요. 떼탈출부터 하고 갑시다. 일단 1번 주자부터 갑시다. 1번 주자부터. 일단 제일 무난한 보물 낄게요. 아, 신보물도 한번 테스트 해봐야 되는데. 가볼게요, 여러분들. 떼탈출. 자, <clears throat> 일단은 리듬 게임. 디제이 박스에 탑승해서 리듬 라인에 날아간다. 그쵸? 일단은 요거는 굉장히 쉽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시작하자마자 점수 좋죠? 점수가 1400만 점 정도, 그쵸? 1400, 400. 좋아. 일단은 뭐 점수 자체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젤리가 막 설렌다. 약간 좀 이게 막 그 일반 젤리가 되게 멋있다 보니까 설레네요 좀. 자, 요거 먹어주고. 예, 짬너지. 점수가 네 번째로 좋은 패턴이죠. 자, 하고, 자, 딴딴딴딴 딴딴 딴딴딴딴. 자, 노트 먹는 거는 뭐 그렇게 막 컨트롤 어려운 것도 아니고. 자, 여기서 이렇게 먹어줘. 대물약 먹으면서 과연 어디까지 갈지 좀 궁금하긴 하네요. 여기서 낙사 한번 하고 싶은데. 소물약 하나 더 먹어주고. 오케이. 여기서 점프 잘 해주고, 점프 잘 해주고. 파도 타이밍은 나쁘지 않아. 여기서 박아주세요. 오케이, 좋아. <clears throat> 나 봅시다. 뭐 여기서 박아주세요. 좋아. <clears throat> 확실히 컨셉은 재밌어요. 컨셉은 막 심심하진 않아. 천년나무 진짜 심심하거든요. 천년나무 진짜 솔직히 쿠키 자체가 능력은 되게 멋있는데 능력이 너무 재미가 없어. 그냥 재미가 없어요. 벚꽃맛이 더 재밌어요. 아, 근데 낙사가 관건인데. 아, 이거 낙사를 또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, 여러분들. 왜 이렇게 못 빠지지, 나? 저 구멍에 빠져야 되거든요, 여기. 아, 안 돼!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아, 저기 빠지고 싶은데, 너무. 어차피 이거 똑같네. 낙사 저기서 하든 안 하든 죽는 위치가 또 정해져 있네. 막변 때문에. 점수는 비슷한 것 같은데? 점수 좀 더 느린 것 같은데? 이게 근데 비슷하네. 어차피 이거 박든 안 박든 막변 했을 때 그게 있어요, 체력이. 자, 또 어디서 써볼까요, 여러분들? 여러분들이 원하는 자리 말씀해주세요. 요렇게 할게요. 3번 주자. 3번 주자는 소금을 쓰고 있는데 7400만 점이 나오네요, 소금은. 소금은 7400만 점 나와요, 여러분들. 참고로. 얘가 소금이랑 은근히 또 능력이 비슷해. 능력 발동 중에 부스터를 안 먹기 때문에.
근데 진짜 체력이 진짜 안 단다. 체력이, 야, 이거 먹어야 돼. 오케이, 좀 먹었죠? 체력이 진짜 안 단다. 그쵸? 체력이 아직도 엄청 많이 남았어. 미쳤는데? 이거 그냥 거의 마라토너, 이거 러너가 아니라 마라토너인데 이거는 거의 단팥이나 막 아보카도도 은근히 오래 가거든요. 아보카도 정도 막 그런 느낌의, 아니면 이제 뭐 아이스 캔디 맛? 약간 요런 느낌의 거의 장거리 쿠키예요. 요런 애들 나쁘지 않아. 요런 애들 장거리 쿠키가 슬슬 한 마리라도 좀 나올 때 됐어. 자, 일단은 거리는 딱 될 것 같은데? 거리는 좋아요. 은근히 소금맛 쿠키도 은근히 멀리 가는 애 중에 한 명이거든요. 거리는 나올 것 같아요. 한 번 더 변신하겠죠 아마? 아닌가? 거리는 진짜 멀리 달리긴 하네. 소금맛도 튜브가 진짜 사기거든요. 튜브가 거의 용용이랑 똑같아요. 회오리용이랑 비슷한 이제 쿠키인데 점수가 안 나올 뿐이지 거리는 진짜 잘 뽑게 해주는 게 이제 또 튜브예요. 막변 하겠죠? 막변하고 파도 타이밍은 조금 살짝 애매해. 근데 진짜 변신을 진짜 되게 잘한다. 이게 이제 막변인가? 이거 소물약 하나 더 먹으면 변신 한 번 더 하진 않겠죠, 막. 그쵸? 완전? 일단은 거리는 그래도 소금만큼 나오고 거의 한 1억 1000만 점이라 볼게요. 1억 1000만 점이라 보면은 3번 주자로 썼을 때는 3600만 점이 더 이득을 보네요. 소금보다 한 3600만 점. 오, 무지개 노트가 마지막에 좀 몰려서 나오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Nope.
근데 저거 못 먹었다. 소물약 하나 못 먹어도 괜찮겠죠? 괜찮다고 해줘요, 빨리. 나 지금 불안하니까 괜찮을 것 같다고 해줘요. <laughs> 먹기 좀 힘들었어. 스케이트에 엔진 터져 있고 하니까 저 좀 먹기가 힘드네요. 오케이, 이렇게 치고 이제 여기서부터 체력이 엄청나게 빨리 달거든요. 여기서 낙사를 쏙 해줄게요. 낙사 좀 해주고, 체력이 여기서 낙사를 해주는 게 좋아요. 체력 감소 엄청 빠르기 때문에. 여기서 부스터 먹어주시고 여기서 집중 좀 할게요. 능력만 발동하지 마라. 능력 발동하면 안 된다. 부스터 먹는데 능력 발동하면 안 되는데, 아 이거 능력 겹치는데? 이거 부스터 효과를 못 봤잖아 이러면. 아씨, 부스터 끊겼어요. 이거 빨리 지나가야 되거든요. 체력 감소되는 거 봐봐요. 체력이 팍팍 달거든요 여기 맵이. 그래도 일단은 좀 버티고 있어요 나름. 포커스, 이 와중에 포커스. 혼란을 틈타서 포커스. 이건 그냥 슬라이드 하면 되고. 자, 부스터 먹고 이제 점프를 해서 여기 위에 소아트 먹어주고. 오케이. 그래도 은근히 좀 잘 버틴다. 이 맵에서도 이 정도면은 좀 천년나무보다는 잘 버티는 것 같아요. 체력이 팍팍 깎이죠 지금 보시면은. 거의 체력이 팍팍 깎이네. 이 정도면은 근데 4번 주자 써도 되겠네. 이 정도 체력이면은.
은근히 나쁘지 않아. 자, 일단 봅시다. 찐너지 나와라요 하는데 안 나왔네요. 그리고 발악 점프 이렇게 좀 해줄게요. 능력 한 번 더 발동은 좀 힘들겠죠, 솔직히. 낙사를 했기 때문에 낙사 조심. 능력 발동 한 번 더는 좀 힘들 것 같고, 여기서 끊고 여러분들 이제 천년나무 없으신 분들 여기서 딱 끊고 그 레몬맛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. 천년나무 대타로 얘를 4번 주자로 쓰고, 여러분들은 이제 천년나무 만렙 아니신 분들은 예, 5주자 레몬 쓰시는 분들한테는 얘를 4번 주자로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요거는 강추해드릴게요. 자, 여기서 야, 이거 왜 아래로 가? 야, 잠깐만. 야, 이건 아니지. 일단은 여러분들 여기서 이제 보탐 들어올 때 자몽이는 2200만 점으로 들어오거든요. 근데 얘는 점수가 일단 1400만 점이 높은데 보탐에서부터 1400만 점이 높아요. 일단 자몽이보다. 체력은 반피, 체력은 좀 아쉽긴 한데 여기서 이제 소물약 먹고 소물약 2개 나왔죠. 그리고 대물약 하나 더 먹고 대마초 피고 갈게요. 자, 누워서 갈게요. 누워서. 누워있는 자세 되게 편해 보이는데 얘, 그쵸? 누워있는 자세가 되게 편해 보여. 그쵸? 일단 여기서 깔끔하게 젤리 먹어주고, 여기서 파도 타이밍 나쁘지 않아. 요 정도면은 파도 타이밍 나쁘지 않아요. 그쵸? 좋아. 빰빰빰 빰. 오케이, 무지개 좋아. 그쵸? 그래도 얘는 일단 좋은 게 운빨 쿠키는 아닌 것 같아요. 운빨 쿠키는 아니다 보니까 굉장히 크리스탈 소모를 안 할 것 같은 쿠키예요. 요런 쿠키 만족스럽네요. 거의 천년나무 급이야. 거의 그 정도 급이야. 그리고 능력 한 번 더 발동을 아쉽게도 안 하네요. 이거 근데 여기서 더 가면은 소문약 먹고 한 번 더 변신해서 더 가면은 화이트 초코랑 닌자랑 빌드 다 꼬여요. 빌드가 다 꼬여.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여기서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예. 너무 배고파. 여기 고낙이에요, 고낙. 누가 봐도 고낙이죠. 오케이. 오, 유아 베스트. 봐봐, 고낙하니까 유아 베스트 방금 파도 친 거 봤어요? 노린 거야, 노린 거야. 와, 야, 이거 파도 타임 왜 이래? 야, 파도 타임 왜 이래? 뭐야, 누가 저희 집 해킹했나요? 뭐 바이러스 위협 방지 뭐 어쩌고저쩌고 떴는데? 난 또 OBS 튕긴 줄 알았네. 야, 파도 타임이 왜 이래? 저기서 시작하니까 좋긴 하네요. 유아 베스트. 이게 막변이잖아, 그쵸?
여기서 더 뭐 변신할 것 같지도 않고 붉은 알 낀다고 해도 여기 뭐 소물약도 안 나오고. 아니야, 이거 안 돼. 이거 7천만 점 이상 나와야 돼. 여기서 쓰려면은 7천만 점 이상 나와야 돼. 여기서 못 써. 여기서 못 써. 여러분들 4-3은 못 써. 4-3은 쓰면 좀 손해예요. 손해를 많이 보네. 예, 아무튼 뭐 떼탈출 리뷰는 여기서 마칠게요. 결론은 얘는 4-3에서 쓰면은 손해를 너무 많이 본다. 요런 느낌을 보면 될 것 같고, 일단 개인적으로는 소금맛 자리 3번 주자가 제일 땡기네요.